안녕하세요. LG 헬로비전 원주 플래그십 스토어 이주연입니다. 여러분, 요즘 TV 그냥 가만히만 두고 보시나요? 아니죠. 부엌에서도 침대 옆에서도 또 베란다까지도 TV가 따라다니는 시대, 바로 스탠바이미 많이들 쓰고 계시죠? 그런데 이젠요, 집 안을 넘어서 집 밖에서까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스탠바이미 2가 그 주인공인데요. 지금부터 어떤 부분이 새로워졌을지 소개해드릴게요. 첫째, 기존 스탠드 방식에서 한층 더 벗어나 화면을 분리시킨 태블릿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탠드와 분리된 화면을 태블릿처럼 세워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스트랩에 걸어서 액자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서 다양한 용도에 맞춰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둘째, 기존의 기기보다 화면이 더 선명해졌습니다. 기존 FHD 해상도에서 27인치 QHD 해상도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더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 500나트 밝기 덕분에 야외나 햇빛이 강한 장소 같은 환경에서도 콘텐츠를 더 선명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배터리 용량도 더 커졌는데요. 기존의 배터리 용량인 5000MWh에서 5800MWh로 늘어나면서 전원 연결이 없는 상태에서도 최대 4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영화 보기 딱 좋겠는데요. 넷째, 풍부하고 입체적인 음질을 제공합니다. 12개의 스피커를 활용해서 입체적인 3D 사운드를 구현하는 버추얼 서라운드 돌비 에스모트 시스템을 지원해서요. 청취자 주변뿐만 아니라 머리 위에서도 소리가 들리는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스탠바이미가 똑똑해졌습니다. 요즘 AI를 빼놓으면 섭하죠. 최근 웹 OS 24에 알파9 AI 프로세서까지 탑재해서요. 리모컨이 없어도 터치, 음성, 손짓만으로도 TV를 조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이젠 리모컨 찾으러 고생 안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스탠바이미 2의 달라진 점들을 크게 다섯 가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똑똑한 TV, 비쌀 것 같죠? 아닙니다. 헬로렌탈로 60개월 기준 월 32,900원인데 LG 헬로비전 롯데카드를 쓰면 무려 13,000원 할인! 월 19,900원이면 끝! 하루에 1,000원도 안 됩니다. 전국 무료 택배도 가능하니까요. 집에서 편하게 받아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LG 헬로비전 스토어에서 상담받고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스탠바이미 2 장만해보세요. 기다릴게요.